오늘의 낚시 포인트예요. 여기는 왕숙천입니다.
뒤집어. 오케이. 집게 가만히 있어. 집게. 아따고, 아따고, 아따고. 집게. 집게 가만히 있으라고. 아따고. 아, 진짜 너. 자, 발 움직이지 마. 참게씨, 다리 안 빠지려면 발 움직이지 마시라고. 가만히. 아, 진짜. 바늘도 살리고 너 다리도 살리자. 됐다. 아이, 됐다. 자, 가. 가. 가, 가. 가. 얼른 가.
안녕하세요, 썬돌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원주에 있는 아주 조그만한 소류지로 나와봤어요. 여기 옆에 보시면 저기 서원주 아이씨라고 아이씨에서 바로 차 앞에 엄청나게 가까워요. 아이씨에서요. 여기 조그만한 소류지로 오늘은 붕어를 잡으러 나와봤는데요. 오늘은 비가 많이 오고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서 제가 강낚시나 수로낚시는 너무 위험할 것 같아서 처음으로 제가 유튜브 시작하고 처음으로 저수지에 이렇게 낚시를 하러 나와봤어요. 여기 오늘 하룻밤 낚시를 할 건데 이쁜 붕어들 딱 한 마리만, 딱 한 마리만 잡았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도 꽝이 되지 않기 위해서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메주콩 글루텐하고 옥수수 새우 글루텐하고 세리버분, 페리칸에서 나온 요 삼 종 세트를 잘 섞어가지고 떡밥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옥수수 글루텐하고 메주 글루텐하고 세리버분을 넣어가지고 떡밥을 만들고 있어요. 지금 떡밥을 이렇게 맛있게 주물르고 있는데 제가 떡밥을 너무 많이 주무른다고 여러분들이 하도 구박을 많이 하셨는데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제가 떡밥을 이렇게 주물러대서 붕어들이 좋아하는 게 아닐까, 향이 더 많이 묻어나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떡밥을 열심히 주물러서 이렇게 메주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laughs> 완성! 귀여운 떡밥통. 배터리를, 배터리를 갈아야 돼. 짜잔. 용오름찌. 아봉피싱에서 나온 에이아이 스마트 전자 용오름찌예요. 에이아이 용오름찌입니다.
비가 이렇게 오는데 오리 친구들은 집에도 안 가고 저렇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밥 먹는 것 같지는 않은데 쉬고 있는 것 같아요. 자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일곱 대를 편성을 했어요. 가장 짧은 거는 요 앞에 이 호, 가운데 이 호대부터 해서 가장 긴 거는 사사대 펼쳤고요. 여기 수초 옆으로 삼팔대 붙이고 해서 요렇게 일곱 대를 편성을 해봤습니다. 제발 붕어 한 마리만 나오기를. 저기 보이시나요? 톨게이트? <laughs> 집에 갈 때 진짜 편해요. 이쁜 저수지에서 하룻밤 낚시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가 쏟아지기 시작했어요. 지금부터 시작해서 내일 철수할 때까지 계속 이 정도의 비가 내린다고 하는데 더 많이만 안 내리고 바람만 많이 안 불었으면 좋겠어요. 제발 비가 와도 되니까 붕어 한 마리만 주세요. 제발. 안녕. 강원도에서 처음으로 잡아보는 붕어야. 반가워. 안녕. 몇 센치야? 야, 여덟 치네. 야, 너 시꺼매, 시꺼매. 야, 너 진짜 이쁘게 생겼다. 야, 송호저수지에서 처음으로 나온 여덟치 붕어예요. 어이구, 시꺼머니 진짜 이쁘게 생겼다. 어머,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조금만 기다리세요. 친구 금방 데리고 올게. 알겠지?
붕어씨, 자, 입에다가 떡밥 물고 들어가세요. 안녕, 고마워, 까만 붕어야. 떡밥 먹으면서 잘 들어가렴. 안녕.
지금은 밤 열두 시 반 정도 되었는데요. 갑자기 이제 장대비가 막 쏟아지기 시작을 했어요. 아직까지는 여덟 치 한 마리밖에 못 잡았는데 여기 저수지 안에 오리가 한 삼십 마리 정도가 살고 있거든요. 근데 오리는 언제 자요? 지금 시간이 많이 늦었는데 오리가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어요. 쟤네 왜 잠을 안 자지? 쟤네가 좀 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입질도 없고 괜히 오리 탓을 해봅니다. 제가 아까 낮에 이쁜 붕어 딱 한 마리만 잡고 싶다고 얘기를 했더니 진짜 딱 한 마리만 잡고 한 마리 딱 잡고 나서 지금 새벽 세 시거든요. 지금까지 입질이 아예 없어요. 지금 말뚝이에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오기는 하는데 한 마리만 잡겠다고 했더니 진짜 딱 한 마리만 잡았어요. <laughs> 욕심을 더 내고 싶은데 입질이 전혀 없어가지고 못 잡고 있어요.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지 그건 아닌 것 같기는 한데 왜, 왜, 왜 입질이 없을까? 아이. 지금은 아침 <laughs> 다섯 시예요. 좀 있으면 이제 해가 뜰 때가 됐는데 와, 입질이, 입질이 안 와요. 근데 그게 문제가 아니라 비가 오면서 바람이, 바람 때문에 지금 옷이 다 젖어가지고 추워 죽겠어요. 아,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 오돌오돌오돌 떨고 있어. 아, 붕어가, 이쁜 붕어 딱 한 마리만 나와주면, 아, 진짜 안 추울 것 같은데. 아, 되게 안 나오네. 비가 너무 많이 와서 그런가? 왜 이렇게 붕어가 저를 이렇게 애타게 만들까요? 아침장은 되려나?
지금은 아침 여섯 시예요. 아침 여섯 시가 될 때까지도 입질이 없어요. 없어. 아우, 비가, 비가 이렇게 쏟아지는데 이거 어떡해. <laughs> 철수할 수 있을라나? 어, 비가 갈수록 더 많이 와요. 어, 어떻게 집에 가지? 큰일 났네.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아, 아침장이고 뭐고 붕어 안 나올 것 같은데요. 집에 갈 자신도 없어요. 비가 너무 많이 와, 너무 많이 와. 안 보이죠? 큰일 났네, 진짜.
갑자기 아침에 폭우가 너무 내려가지고요. 급하게 철수를 하느냐고 카메라가 물 먹고 해서 급하게 청소하고 철수 준비를 다 마쳤더니 비가 갑자기 별로 안 와요. <laughs> 근데 이미 철수를 하고 청소도 다 하고 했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